할렐루야. 11월의 시작과 함께 다음 주부터 한파가 몰려옵니다. 갑자기 추워지는 날씨 속에서도 육적으로 강건하시고 영적으로도 더욱 굳건해지는 한 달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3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아멘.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당시 디모데는 에베소 지역에서 교회를 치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젊은 디모데는 교회의 문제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에 바울은 젊은 디모데에게 이단에 대한 경고와 교회 치리에 대한 물음에 답변하기 위해 디모데전서를 썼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마게도냐로 건너갈 때 왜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겼는지 그 이유가 등장합니다. 3절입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에베소 교회의 한 무리가 잘못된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못하게 하고 바른 교훈을 가르치게 하기 위해 사랑하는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겨 교회를 치리하게 한 것입니다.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이들은 신화와 족보에 몰두해 있었습니다. 여기서 신화와 족보란 구약의 이야기를 뜻합니다. 사람들은 구약 성경에 담긴 출애굽 이야기, 역대 왕들의 이야기를 이상하게 해석하여 잘못된 말씀에 빠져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제 다른 교훈을 따르지 말고 바른 교훈을 따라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바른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살아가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바른 교훈은 우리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을 갖고 살아가도록 만들고 믿음을 통한 사랑을 실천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다른 교훈은 사람들 사이에 논쟁만 부추기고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수많은 다른 교훈이 있습니다. 이것이 좋은 길이고 성공하는 길이라 말하며 우리를 논쟁과 다툼 속에서 살아가도록 만듭니다. 우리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다른 교훈을 멀리해야 합니다. 오직 우리 마음을 청결하게 하고 선한 양심을 갖도록 하고 믿음을 통한 사랑을 실천하도록 이끄는 그리스도의 바른 교훈에 귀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그 바른 교훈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논쟁과 다툼을 일으키는 다른 교훈을 멀리하고 믿음을 통한 사랑을 실천하게 하는 바른 교훈을 따름으로 오늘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 귀에는 여전히 다른 교훈과 바른 교훈이 동시에 들려집니다. 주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멀어지게 하는 다른 교훈을 따라 살아가지 않게 하옵소서. 논쟁과 다툼으로 살아가게 하는 다른 교훈을 따르지 않고 선한 양심을 갖게 하고 믿음을 통한 사랑을 실천하게 하는 바른 교훈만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11월을 시작합니다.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 속에서 감사하고 행복한 한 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